네.
<laughs>
아, 저 출전 신고 좀 하고 올게요.
자, 윤충식 선수 달려갑니다. 여기 단식 선수이기 때문에 뛰어요. 여기서 김경진 달려. 비었는데 자리? 네, 그렇죠. 한쪽이 비어져 있었습니다. 자, 왕서정, 윤충식 대결 잘 올렸어요. 네, 윤충식 선수 스트로크 좋습니다. 그거 해주세요. 어? 그거 해주세요. 자, 여기 덕스 채널에 천영덕 선수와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하시죠.
덕스채널의 천영덕입니다.
<laughs> 오늘 단식으로도 또 출전하시죠?
예, 오늘 이따가 2시에 출전 신고 지금, 예.
아직 대진이 안 나왔고. 윤충식 선수 서브고요. 왕서정, 오, 좋아요. 예, 잘 받았고, 김경진 코스 좋죠. 야, 아웃콜을 했고요.
찍어놓고
네, 말씀드리면 사실 하드코트에서의 찍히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 아웃콜. 네. 이렇게 되면 30-40 폴트. 자, 왕서정 선수 좋아요. 아, 근데 김경진 선수가 또 앉았죠. 김경진 선수 앉았는데 이쪽으로 안 치고 왕서정 선수 쪽으로 공략합니다. 왕서정 선수 스트로크가 좋거든요. 어우, 슬라이스까지 좋았고요. 아, 김경진 선수가 <laughs> 중요한 포인트에서 야, 스매싱 에러가 나왔어요. 그러면 들어왔어요.
조용히 하라는 건 아니고.
좋아요. 윤충식 선수, 아, 또 못 넘기면서 자, 15 all. 슬라이스 서브. 배상윤 선수가 이전 경기에서도 이런 슬라이스 서브로 포인트를 낸 적이 있는데, 잘 따라갔고 왕서정. <laughs> 아, 윤충식 선수가 지금은 김경진 선수가 치게끔 놔뒀어도 됐는데, 이렇게 되면 또 2점 리드하는 배상윤 왕서정. 오히려 왕서정 선수가 전위에 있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왕서정 선수도 스트로크에 자신이 있다 보니, 이번에 김경진 선수 스트로크 좋았어요. 윤충식 선수가 코트를 한 60%를 활용하고 있고, 김경진 선수 6대4 정도 비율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윤충식 들어왔습니다. 와, 길게 길게 잘 들어와요. 아, 김경진 선수가 길게 길게 잘 들어가고 있어요. 가운데 쪽 공략 통했습니다, 이번엔. 아, 이건 약간 애매한 down the line이 아니었나. 봅시다. 윤충식 선수, 그리고 윤충식 선수가 또 이번엔 김경진 선수. 아, 이번에는 김경진 선수의 볼이 사이드로 나갔습니다.
이번에는 윤충식 선수의 good shot이 나왔네요. 지금 서브 폴트. 좋아요, 윤충식 선수. 김경진 선수 이번에는 아까의 실수를 만회했습니다. 포인트는 이제 2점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폴트.
40만. 아까보다 못 왔어.
자, 아까비, 아까비. 이거는 뭐 제가 보면서도 아웃. 야, 배상윤 선수가 잘 따라갔습니다. 이거는. 아, 안 되죠, 안 되죠. 김경진 선수가 이번에, 아, 배상윤 선수가 마지막 발리 코칭은 아깝지만 40-30. 자, 아웃 됐습니다. 이러면 게임 2대3. 김경진과 배상윤 선수 대결. 아하. 폴트. 오, 요 상황에서 더블 폴트. 그럼 15 all이고요. 아, 윤충식 선수가, 아, 이거 윤충식 선수가 치나요? 아하하하. 어쨌든 윤충식 선수의 이제 복식 스타일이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근데 김경진 선수도 맞춰주고 있고요. 김경진, 배상윤 선수 대결. 윤충식 선수가 그렇죠, 들어갔어요. 이거는 예, 윤충식 선수가 너무 좋았고요.
윤충식 선수, 김경진 대 배상윤 선수 대결. 그렇죠. 윤충식 선수보다 김경진 씨가 대결하게 좀 놔두는 것도 좋아요. 자, 윤충식, 그렇죠. 이번 게 기회죠, 이런 게. 여기서 어우, 왕서정 선수 잘 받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에러를 안 한 팀이 이기는 건데. 자, 왕서정 선수 굉장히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와. <laughs> 오우. 야, 왕서정 미쳤습니다. <laughs> 이거는 왕서정 선수가 진짜 미친 <laughs> 수비를 보여줬어요. 이거 와, 멋있다. 아, 이번에 김경진 선수 좋았어요. 그렇죠. 노헤드. 아, 이 네트 맞고 넘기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되면 포인트가 또 벌어집니다. 김경진 서브. 자, 길었습니다. 나갔어요. 폴트. 네. 관람하시는 분. 자, 김경진 선수 서브 좋았고요. 김경진 왕서정 대결. 안 닿고요. 자리 잡아야죠. 아, 길었습니다. 길었어요. 김경진 선수 로브가 길었습니다. 아, 전위에서 실수가 나왔네요. 아이고.
오, 이번 그 코스가 두 번 때렸습니다. 아웃. 이제 안전한 곳에 딜리버리 한 거죠. 서브 이렇게 두 개를 야구를 더 치웠으면 좋겠는데. 자, 이번에는 잘 깎았습니다. 네. 배상윤 선수가 이런 에러를. 왕서정 윤충식 대결. 왕서정 선수 잘하고 있고요. 여기서 길었습니다. 오, 좋았어. 아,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네. 포리서티가 아닐까 하는데요. 포리서티에서 야구를 치웠으면 좋겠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왕서정 윤충식 대결. 과연 떴는데요. 넘기고 떴습니다. 아, 이것도 윤충식 선수가 따라가서요. 스트로크 아웃 됐습니다. 아, 굉장히 소중한 포인트. <laughs> 야, 이것도 들어갔으면 진짜 그림 같은 샷이 나왔을 텐데, 아, 아쉽습니다. 어우, 서브가. 자, 윤충식 선수가 왕서정 선수의 전위 공격을 했습니다. 자, 왕서정 선수 스매싱으로 기가 막힌 스매싱으로 또 이번에 잘 처리가 됐고요.
오, 예, 날라갑니다. 공 포리피팅입니다. 포리피팅 매치 포인트에서 이렇게 경기는 왕서정 배상윤 선수의 승리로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경기 스코어는 6대4 배상윤 선수의 승리. 아, 김 선수 잘 받.